안녕하세요. USA Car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지금까지 보신 어떤 차량보다 더 혁신적이고 고급스러운 이동수단, 바로 2026년형 페라리 모터홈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RV가 아니라 슈퍼카의 DNA와 미래형 스마트홈 기술이 완벽하게 융합된 럭셔리 모터홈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페라리라는 브랜드는 속도, 정밀한 기술, 그리고 모터스포츠의 전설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2026년 페라리는 전혀 새로운 분야에 도전합니다. 그것은 바로 초고급 모터홈 시장입니다. 2026 페라리 모터홈은 기존의 캠핑카나 럭셔리 RV와는 차원이 다른 퍼포먼스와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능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이동 가능한 궁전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페라리 모터홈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공격적인 스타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경량 카본 파이버와 항공우주 등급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견고하면서도 무게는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LED 스마트 조명, 자동 확장 계단, 전면 파노라마 글라스, 공기 저항을 줄이는 active aerodynamic 기술까지 적용되어 마치 우주선처럼 보입니다. 10개의 휠이 장착되어 있으며 커스텀 피렐리 타이어와 첨단 에어 서스펜션으로 어떤 지형에서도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통적인 페라리의 컬러인 로소 코르사, 빨간색과 네로 데이토나, 블랙 위 조합은 이 차량이 단순한 모터홈이 아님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 차량은 전례가 없습니다. V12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총 출력은 약 1200마력에 달합니다. 전기 모터와 내연기관이 함께 작동하며 0에서 시속 100km까지의 가속은 단 5초 이내. 이 정도 크기의 차량이 이 정도 퍼포먼스를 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경이로운 일입니다. 사륜 구동 시스템, 회생제동, active torque vectoring, 다양한 주행 모드 등이 적용되어 모든 환경에서 최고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럭셔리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이탈리아 최고급 인테리어 디자이너들과 협업하여 설계된 내부는 알칸타라 가죽, brushed 알루미늄, 친환경 우드 소재 등 고급 자재로 꾸며져 있습니다. 거실 공간에는 전자동 소파, 고해상도 OLED TV, 음성 인식 AI 비서, 시간과 분위기에 따라 조절되는 무드 조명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침실은 후면부에 위치하며 떠있는 듯한 디자인의 퀸 사이즈 침대, 온도 조절 기능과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매트리스, 디지털 스마트 벽면, 프라이버시 글라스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숨겨진 수납 공간과 고급 옷장이 제공되며 귀중품 보관을 위한 디지털 금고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콤팩트하지만 효율적인 구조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덕션 쿡탑, 스마트 오븐, AI 요리 보조 시스템, 이중 냉장고, 정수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에너지는 차량 루프에 설치된 태양광 패널과 보조 배터리를 통해 공급됩니다. 다이닝 공간은 4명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으며 스마트 테이블과 음성 명령으로 작동되는 멀티미디어 시스템이 함께 구성되어 있습니다.
창 밖으로는 파노라마 view가 펼쳐지며 회의실이나 작업 공간으로도 변형이 가능합니다. 세면실에는 자동 세척 변기, touchless 세면대, 공기 정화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고 별도로 마련된 욕실에는 rain shower, 스팀 기능, 건강 상태를 분석하는 스마트 거울, 고급 타일 인테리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위생과 편안함을 극대화한 구성입니다. 안전 기능도 매우 강력합니다. 360도 카메라, 라이다 기반 충돌 방지 시스템, 생체 인식 출입, 자동 비상 제어 기능 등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화재 억제 시스템과 응급처치 키트까지 완비되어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연결성 측면에서도 최첨단입니다. 6G 위성 연결, 와이파이 mesh 시스템, 스마트홈 연동 기능이 지원되며 모든 device는 중앙 앱 또는 음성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클라우드 기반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소음 차단 기술 덕분에 조용하고 집중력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지속 가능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친환경 태양광 시스템과 하이브리드 재생에너지 기술을 통해 전기 자립이 가능하며 사용된 자재 대부분은 재활용 가능하거나 친환경적으로 생산된 것들입니다. 물정화 시스템, 쓰레기 최소화 기술, 에너지 효율 냉난방 시스템 등은 장거리 여행에서도 친환경적인 생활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페라리 모터홈은 모듈형 구조로 제작되어 고객이 원하는 구성으로 자유롭게 customizing이 가능합니다. Executive, 라운지, family travel 등 다양한 테마 옵션을 제공하며 침실이 두 개 있는 구조부터 싱글 럭셔리 스위트까지 다양한 형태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500만 달러부터 시작되며 맞춤형 상위 모델은 800만 달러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단순한 차량이 아닌 하나의 자산이자 이동 가능한 럭셔리 부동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에 한정 100대 미만만 제작될 예정이라 희소성과 소장 가치 또한 뛰어납니다. 결론적으로 2026 페라리 모터홈은 성능, 디자인, 편의성, 혁신 기술을 완벽하게 융합한 작품입니다. 슈퍼카 브랜드의 정수를 유지하면서도 최고의 smart living을 경험할 수 있도록 설계된 이 차량은 미래의 럭셔리 모터홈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USA Car Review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하이엔드 차량, 미래형 concept car, 자동차 혁신에 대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